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요셉 자손의 한 지파인 므낫세 자손의 땅 분배에 관한 내용이 비교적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이하는 그 땅 분배를 마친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찾아와 이렇게 말을 함으로 시작됩니다. 십사 절입니다. 어찌하여 우리에게 한 몫만 주셨습니까? 우리는 수가 많고 점점 더 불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인데요. 지금 요셉 자손이 일종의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더 많은 딸, 땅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는 수가 다른 지파보다 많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이 질문에는 모순이 있어요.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넘치는 은혜와 결핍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죠. 역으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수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땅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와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넘치도록 은혜를 부어주셨다라고 고백하면서도 나는 여전히 결핍되어져 있는 것들을 채우지 못해서 마음 졸이고, 어, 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잖아요. 무엇이 거짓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도록 복을 부어주신 것이 거짓일까요? 아니면 그것에 만족하지 못하는 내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이 두 사이의 긴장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를 잘 들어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찾아온 요셉 자손에게 여호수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의 수가 아주 많아져서 에브라임 산지가 너무 좁다고 하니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인 산림지대로 올라가서 그것을 여러분의 힘으로 개간하십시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개간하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결핍을 하나님께 구할 때 이러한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 얘야, 너의 힘으로 개간해보렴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다 완성된 상으로 어, 나에게 주어지기를 바라는 우리 인간의 욕심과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두어야 해요. 하나님은 때로는 완전히 준비된 그 무엇을 우리에게 주시기도 하지만 마치 이스라엘 땅에 그 땅을 지금 배분해 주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또 동시에 지금 여호수아가 요셉 지파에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가 스스로 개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둘을 헷갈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혜를 구해야 하고 그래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은 요셉 자손이 이렇게 말합니다. 산지만으로는 우리에게 부족합니다. 그리고 평지에 내려가려고 하니 거기에는 철제 전차를 가진 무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도무지 손해볼 생각은 일도 없는 이기적인 크리스찬들의 모습들이 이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 수가 이렇게 많아졌으니 너가 책임져라. 너가 우리의 살 땅을 내놔라. 산지 그것도 부족하다. 평지 거기에는 무서운 사람들이 있다. 우리는 절대 내려가지 못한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 요셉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수가 많고 아주 강해서 한 몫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니 그 산지까지 차지하십시오. 지금은 나무밖에 없는 땅이지만 여러분이 그 땅을 개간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삼으면 됩니다. 가나안 사람이 강하고 철제 전차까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을 당해내지는 못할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움직이게 하시는 것, 우리로 하여금 땀 흘리게 하시는 것, 우리로 하여금 열심을 갖게 하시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그것을 분별하여 나에게 맡겨진 것들을 잘 감당하고 노력하고 애쓰고 땀 흘리는 수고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는 것은 너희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며 그렇게 살아가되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내 약속이다라고 하는 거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다, 노력하더라도 부딪히는 난관들이 있습니다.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쉽게 포기하죠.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보다. 나는 할 수 없나 보다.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지 않나 보다. 이것은 내 몫이 아닌가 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어디에 얼마만큼까지 노력했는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철제 전차를 가지고 있는 가나안 사람들이 너희를 감당할 수 없을 것이다. 이것은 그들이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더 큰 무기를 갖고 있어서도 아닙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땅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약속한 땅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이 실행될 것이다 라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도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약속의 땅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오늘 산지를 개간하고 평지에서 철제 전차를 가지고 있는 그들과 싸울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그 약속을 믿고 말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의 삶에 적용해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임을 잊지 않기를 바라고요. 그 약속을 믿는 자답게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땀 흘리고 노력하고 부지런히 움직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요셉 자손처럼 핑계치, 핑계를 대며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셨다 하면서도 난 여전히 이것이 부족하고 저것이 부족하고 그러니 이것을 해결해달라 하고 저것을 해결해달라 하고 살아가지 않게 도와주시고, 여호수아의 권면처럼 우리가 산지로 올라가 아직은 나무밖에 없는 곳이지만, 황무지이지만 어, 그곳을 개간해서 어, 집을 만들고 교회를 만들고 또 삶의 터전을 만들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평지로 내려가자 하니 우리가 두려워하는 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적은 우리가 무서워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철제 전차를 가진 그보다 더 큰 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만군의 주 여호와께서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기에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랑의 주님, 인생의 길을 살아가는 우리가 삶의 중간중간에 맞이하는 그 어려운 문제들을 맞닥뜨릴 때에 약속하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땀 흘리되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약속이 굳게 서 있, 서 있다는 것을 믿는 동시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